Next station, Phetchaburi. Train doors.
와, 여기는 룽령 돼지고기 국수.
여기가 어디죠? 엄청 뜨거워.
어, 열기가 어마어마하네. 친구가 베트남, 베트남이래. 태국 놀러 와서 여기서 같이 먹기로 했는데 늦어.
십오 분에 만나기로 한 거 아니야?
어, 그치.
지금 한 시 십 분.
백종원 선생님이 왔다 가셔갖고 난리도 아니네. 어디고? 다 왔나? 아, 그래. 그러면 우리 주문해놓을게. 메뉴 알려줘. 알았다, 알았다. 그러면 사람들 굉장히 많고. 한국인 두글두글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네.
그렇진 않네, 또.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여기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개뛰었네. 그 사이 콜라 사 먹었네.
아, 아니 먹고.
<laughs>
그냥 버리려고 했는데.
어, 바로 딱 나왔어.
Say hi. 바로 나왔어. 어. 대박.
이거
자, 얼른 드셔.
그건 뭔데?
어? 고프로.
고프로.
먹어볼까? 어. ขอบคุณค่ะ.
니 언제 왔지?
우리 이제 한 열흘? 지하철 타고 룸피니 공원으로 넘어왔습니다. 걸어서 한 십오 분 가야 되나? 어.
어, 서로 서로 찌르다 난리네. 현실을 살아라.
이런, 이런 가짜 인생들. <laughs>
웃어, 웃어.
웃어. 항상 웃어.
아, 여기 길이 예쁘길래.
그니까 길이 예쁘다.
사람들 오토바이 얻어 타고 가는 거 봤어?
타고 가는 거?
아니, 안 잡고 가던데 막?
어, 그러더라고.
그냥 타더라.
이렇게
안
어, 옆, 어, 옆으로 타고 핸드폰 하면서 가죠.
옆으로 타고 가던데 그냥?
우리 자전거도 꼭 잡고 타잖아.
어, <laughs> 공원 시작인가 봐 진짜.
응.
네.
저거야
아직 초입인데?
이거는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봐.
혹시 이 집의 정원인가?
아니, 그럴 수도, 그럴지도 모르지.
남의 집 정원.
센트럴파크보다 좀 더 붐비네.
<laughs>
아니, 사람 엄청 많은데?
우와, 이거 뭐야?
좀 혼란스러운데? <laughs>
이거 약간 지나치게 사람이 많은 서울숲 같은데?
그치? 항상 하는 서울숲.
어, 어,
좀만 벗어나면 사람 없지 않을까?
이거 유령의 집이야, 혹시?
그런가 봐.
너무 허술해 보이지 않아?
<laughs>
어, 진짜 커!
야, 센트럴파크라며. <laughs>
이거 보니까 못하겠어.
어,
그냥 탈 때 손으로 잡는 것 같은데?
그니까.
그렇네.
수동이 완전 수동.
언제 내려주는 건데?
아저씨 마음. 뭔가 다 무서워. 이렇게 화려해, 애들이.
어,
여기 감성인가 봐, 이런 게.
그니까.
엄청 화려하다.
뭐 경품 행사 같은 거 하는 거 같은데? 저기 막 자동차 주는 거 아니야?
자동차? 아, 맞네.
어.
어떻게 자동차 하나 타봐?
야.
어, 고양이 봐. 진짜 귀여워.
헝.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제 좀 평화롭다.
어, 이게 뭔가 수목이 다르니까, 어, 사실 구성은 똑같거든.
어, 그니까.
<laughs> 물 있고 나무 있고.
진짜. 차이가 크네.
나무가 중요해, 나무.
어, 나무가 중요한 것 같아.
도마뱀 원래 이렇게 큰 거였어?
그런가 봐. 왕도마뱀인가?
우와, 그냥 이렇게 가는데 앞으로 잘 가네.
어, 수영 잘한다. 달린다.
와.
코스가 너무 좋아.
진짜 역시 공원이 중요해.
그치.
살 때는.
음.
엄청 큰데? 야, 봐봐.
대박. 엄청 길어.
쟤들 지쳤다. 아, 괜히 물 들어가지고 나가지 못하겠네. <laughs> 여기 진짜 센트럴파크 같은데.
근데 여기에서 보면 진짜 좋은데?
멋있다. 야, 놀래키지 마라. 들어간다. 오.
물 마시러 가네?
재밌겠다. 다 나오나?
뭐가 다 나와?
음바페랑 다. 주전? 다 나오겠지, 결승인데?
나와야지. 네 음료수 먹을 거지?
아, 나 제로 콜라.
나도 제로.
나는 맥주 먹을래, 그럼.
야, 뭐 맥주?
싱아 두 개, 콜라 두 개 하면 되겠네.
그러자.
결승전은 어디랑 어디죠? 진짜 몰라?
어.
프랑스랑 아르헨티나.
프랑스 유명한지도 몰랐다, 뭐.
왜 왔어? 콜라 마시러 왔어?
나 우리나라밖에 몰라.
실화야.
이거 뭐야?
광고가 오지게 나올라.
그니까 두 시간 반을 봤는데 광고.
아.
아,
뭔데, 뭔데? 음바페, 음바페. 유명한 사람이야?
그런가 봐.
노래 안 끄나?
뜬다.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네.
떴다, 드디어.
어느 나라 말이야?
태국.
태국어.
대구.
실감을 못했다.
그니까 그래도 이게 낫다.
그래, 그래도 집중이 되지.
หน้าเมสซี่ออกมา
누가 모르겠다.
หมดความหวังได้นะครับถ้าทำได้ลูกแรกของฝรั่งเศสที่จะเข้า
와, 대박이다.
ย่องย่องมาแล้วสัก นี่คือ ฟุตบอล โลกนัดนี้
메시 행복한 골 좀 보자. 지겼다 생각하면
โอ้โหช่วยได้กันถึงนัดชิงที่ระทึกใจครั้งหนึ่งในประวัติศาสตร์เศส
영웅되나 역적되나 바로.
ยิงครั้งที่สามในเกมนี้แล้ว โทษ ถือว่าเหมือนเดิมหรือไม่ คราวนี้เนี่ยยิงสูงขึ้นมาหน่อยนะทำให้มาร์ติเนสเนี่ยไม่สามารถจะเกรงได้พอที่จะปัดให้พ้น ปากประตูที่สุดแห่งความเยือกเย็นแล้วครับ เท้าขวาแล้วครับ
그래, 어떻게 했는데. 놓쳤죠. 아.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축구. 그냥 즐길 수 있었어.
누가?
우리나라 <laughs> 경기가 아니라서.
그니까 사실 누가 이겨도 좋더라고.
<laughs> 골 넣을 때마다 좋아.
역전할 때. 어.
지금 몇 시지?
지금 한 시 구 분.
이 시간까지 축구 볼 줄은 몰랐어.
오빠 목이 쉬었어.
아우, 소리를 너무 쳤더니 이제 숙소로 가서 씻고 저희는 또 월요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어디로 가죠?
오늘 피겨 타러 갑니다. 링크장이 새로 생겼더라고요. 국제 규격에 맞는.
아,
네, 한국에서 들고 온 피겨스케이트.
와, 이걸 이고 지고 여기까지 왔다.
부담이 좀 되네요.
<laughs> 왜요?
이 영상이 <laughs> 이렇게 보면 내가 엄청 잘 타는 것 같잖아. 걸음마를 뗀 수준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분은 오늘 운동을 안 하셨어요. 저는 운동하고 왔습니다. 피겨 타신다고.
그 굳이, 굳이 왜 얘기하는 거야.
<laughs> 피겨 타신다고.
피겨 한 시간 타면 얼마나 힘든데.
마지막 순간까지.
걱정이야.
왜?
나 한국에서도 피겨 타면은 저녁에 계속 잤잖아.
음. 근데 뭐 안 타도 계속 누워있긴 해. 여보, 머, 앞머리, 앞머리, 앞머리. 되게 허 벌판에 있는 것 같아.
그치?
음.
오, 스낵바도 있고.
오. 오.
웰컴. 근데 우리나라는 없어.
한국, 우리나라.
다 동남아시아들인가?
뭔가 여기서 대회하니까 주로 시합하는 국가들 국기 걸려있지 않을까?
진짜 똑같다.
어.
하키하고 엄마들 여기서 기다려.
어. 사와디카. Can we register for session today?
Yeah.
eleven fifteen, right?
What one hour?
Yeah, one hour, two hour.
One hour to one hour two hundred fifty and yeah, uh, two hour three hundred fifty.
Ah, same.
그냥 이게 세션이 클래스가 아닌 것 같아.
Ah, ah, okay.
Start nine o'clock.
So session is is this is not about like classes, right?
Free skating.
Free skating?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서로 의사소통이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금요일 와봐야 알겠는데 이거는?
똑같을 것 같아.
그런가? 근데 금요일은 이 시간표가 없잖아.
그때는 그럼 그냥 그건가 보지. 자유로 타는 들어가고 한 시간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안 알려줬네.
이백오십 원.
왜 이렇게 잘 알아?
다 이해했어. <laughs> 다 소통해버렸네.
이해 못해?
<laughs> 나 이해 못했어. 근데 이거 무슨 차이인지 알아?
뭐?
나 한국어로 해도 이럴 때 이해 잘 못하잖아.
그니까 오빠 한국어 이해 못하잖아.
<laughs>
내가 맨날 뒤에서 설명해주잖아.
참네. 똑똑이다, 똑똑이.
오빠는 안 타겠, 안 타겠어? 아니, 안 타도 되겠어?
나 안 탈 것이야.
아, 심심하게.
<laughs> 야, 이해 잘하면 뭐해. 말로 전달이 안 되는데.
야, 또 열받게 하네, 한 번 더.
우리 둘이 합쳐야 한 명이야. <laughs>
합쳐봐야 한 명 못 한다 이거야?
어, 뭐 어떻게 해요? 뭐 스트레칭 안 해도 돼?
아,
<laughs> 몸 좀 풀어.
야, 귤 짱 많아. 겨울은 겨울이다.
근데 귤도 한국에서 수입하는 건가?
응?
여기선 수입 과일이야.
비싼 거야. 망고 드시는 거야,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laughs>
한 시간? 할 수 있을까? 혼자서?
할 수 있지.
아, 나 배우는 건 줄 알고 기대했는데.
아, 근데 배우는 걸 수도 있어. 그거 아직 몰라.
내 생각엔 아니야.
오케이. 근데 왜 타임을 나눠놨냐는 거지.
아, 그거 하지. 한 시간 한 번씩 원래 그거 하잖아.
정빙?
어, 정비. 지금 빙상광 들어왔는데, 근데 <laughs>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민망하네요. 좀 더 잘 탔으면 좋았을 텐데. 그 아이스하키 타는 애기들은 되게 많은데 피겨는 많이 안 타나 봐요, 아직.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전세를 내고 타고 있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진짜 완전 전세냈다.
너무 좋다.
이백오십 밧에.
진짜.
이게 혹시 전지훈련?
태국 전지훈련 성공적.
<laughs>
아, 시원해. 아, 더워. 아, 따뜻해. 말이 안 나와.
근데 바로 앞에 학교 있어.
쉬는 시간인가 보다.
애들 놀고 있네, 저기.
아,
아, 엄청 활기차다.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신날까?
어.
아, 아니네.
거기가 무슨 성결제 티켓으로 돈 내고 그걸 쓰면서 사 먹는 데래. 백밧만 해도 배불리 먹는다는데? 여긴가 봐.
오, 이백 밧. 빨덮밥 시키러 갈까요? 계란이 안에 그냥 들어있는 거네?
그니까.
장조림 같은 건가?
이게 오십이 밧? 오십이 밧.
얼마 남았는지도 영수증에 있어.
예.
뭐 먹을까? 면 종류가 다른 건가? 그래, 이거.
어, 이렇게 해서 지금 백 밧인가?
구십이 밧. 진짜 싸다.
원 길거리보다 더 싸잖아?
어.
사람 진짜 많고.
제일 많은데?
어.
올 푸드코트 중에?
그니까. 어, 망고 라이스나 먹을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진짜 부드러워.
응.
와, 맛있겠다. 이거 얼마인 줄 알아? 망고?
사십 밧?
삼십오. 이건 얼마게?
이거는 오십 밧?
삼십구.
<laughs> 예상보다 싸네.
대박이지? 지금 삼십사 밧 남았어.
오, 그럼 뭘 또 먹을 수 있단 말?
음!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으면 먹을수록 약밥 같다. 약밥이 다양한 버전이 나와서 망고 버전이 나오는 거.
푸드코트가 이게 약간 국룰인 것 같아. 그냥 메뉴 하나씩 먹고 <laughs> 이거 먹으면 배불러.
응. 근데 이게 좀 짜. 이 연유가.
어, 소금, 소금도 뿌렸나 봐. 조금.
와, 이거 먹다 먹으니까 안 달아.
아, 그래?
여보, 운동 가야 돼. 오늘 헬스장에 사람 좀 있구나.
사람 많아?
그냥 런닝머신은 몇 명 있네. 지금 시간 여덟 시 몇 분이지? 뭔데?
운동 갑니다. 지금 몇 도야?
지금 이십일 도. 엄청 추워. 동남아의 겨울은 춥다.
저희 보통 아침에 운동하고 수영까지 하는데 요, 어.
이제 추워서 못하겠어요.
Think I've been here before. I know that I must have met you in a past life. Got my heart on the floor. Go slow. Keep me falling for you all night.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Had you on my
오늘은 작은 거 되겠지?
음, 작은 거 하면 될 것 같아. 어, 사람 없다.
มันก็ทำเอง แล้วแหละ ก็คิดพันสองไงแต่ว่า
어, 그거 할까? 야추. 하나, 다섯 개 똑같은 거.
야추가 뭐지?
ก็อยากเข้าไปสองเมนูก่อนเอออันนี้ใส่ก่อน
이제 안 알려줍니다. 요술풀이 안 해줍니다 이제.
뭐 해준 적 있나요? 어? 뭐야? 야, 주신이야?
야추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아, 안 보여, 안 보여. 길이 안 보여.
이제 슬슬 야추를 노릴 때거든?
아, 아직 못했구나.
그녀는 통계를 전공했습니다. 통계 맞나? 수학. 그녀에겐 어떤 확률이 보이고 있는 걸까요?
오!
이렇게 한 번에 나온다고? 기도가 부족했어. 어제 베푼 선행이 부족하진 않았는지.
어제 선생님 베푼 사람 나밖에 없는데? 프라우스가 뭐라고?
똑같은 거 두 개야, 똑같은 거 세 개.
고카이.
아, 그거 먹고 싶어서?
응. 어! 이게 그건가? 말하는 대로 되는 그거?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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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 때마다 화면 보여주는 거야?
내가 프라우스라고 말하면 프라우스가 나올 것이다. 아니, 신기하다.
아, 부럽다. 아, 먹을 게 없네. 왜 이렇게 사람이 급격히 어두워졌어?
스몰로 해볼까? 스몰 스트리트.
아, 스몰 스트리트. 아, 지금 남아있었네? 네, 쉽지 않아, 이게. 의도를 하면 쉽지 않아. 당신 어제 착하게 살았습니까?
네.
되네?
오! 왜 되는 거야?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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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근데 이거, 이건 원래, 어? 근데 원래 이거는 가져가는 거야.
왜 되는
스트리트 두 개는 원래 가져가는 거야.
음.
자, 네, 쉽지 않아. 의도를 하면 쉽지 않아. 끝난 것 같은데. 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한 스포츠맨십. 마지막에 두 골을 넣었던 음바페의 마음으로. 제발.
일 등 나가신다.
와, 당당하다. 승자의 모습.
어깨가 절로 펴지네. 운동 왜 하냐? 야채하면 어깨 펴지는데.
<laughs> 오케이, 열받아. 물은 셀프라고?
어.
어, 여기 병에도 있는데 어떻게 셀프, 셀프물 먹어?
그렇죠.
응, 한 잔 갖고 올게.
고마워, 이 등. 구글 리뷰 한번 볼까?
응.
오 점이야.
그래?
근데 리뷰가 일곱 개밖에 없어.
아, 킹타워 마하나콘 갈까 말까? 루프탑 바가 아니라서 롯데타워 가는 거야.
짱 내고.
어.
아, 나 그거 별로. 아닌가? 구글, 구글. 리뷰, 리뷰. 아, 나 전망대 그냥, 그냥 그런데.
약간 서울로 대입해보면은 서울 놀러와서 사람마다 달라. 사실 롯데타워를 꼭 안 가는 사람도 많아.
근데 이거 진짜 롯데타워인데?
나 이런 거에. 어.
롯데타워의 좀 더 화려한 버전?
좀 더 중심지. 그리고 어쨌든 가격도 반값이다. 삼만 원대니까.
롯데타워 육만 원이야?
얼추 그 정도 할걸?
내가 거기, 아, 회사 돈으로 갔었지? 그래, 난 롯데타워 내 돈 주고 절대 안 가. 차라리 다른 루프탑 이런 데 가자.
어.
오, 파스타다. 맛있겠다.
그치.
파스타 냄새 나지?
맛있는 냄새.
여기서 제대로 된 파스타 아직 못 먹어봤는데.
자,
약간 돈까스 같아.
그니까.
그치?
어.
맛있겠다.
진짜.
엄청 부드러워.
얘는 딱 알리오 올리오.
어, 이거 봐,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면 삶기가 딱 알맞아. 이 정도 삶기 뭐라고 하죠?
알덴테?
이게 알덴테야? 약간 씹히는 거. 엄청 부드러워. 음, 그거 같은데? 고기 돈가스 뭐지?
힌테?
음, 나 이런 파스타를 먹고 싶었어. 청양 스파게티 이런 거는 너무 푹 삶아져 있지 않았어? 맛이 없던데.
맞아.
이렇게 해서 얼마지? 이게 육십, 이게 육십오, 백이십오? 진짜 싸다.
다 없어졌어. Thank you. 어디가?
나 이거.
What about sweetness? Non-sweet or just not sweet?
Non sweet? 와, 밥값보다 커피값이 더 비싸네. 태국 밥값이 사천칠백 원, 커피 육천 원.
그치. <laughs> 과감하다.
두 잔에. 그리고 싼 한국이.
그니까 이 정도 가격에 우리 생각하는 맛이었으면 좋겠다.
제발. 그림은 일단 합격이거든.
아, 감성 합격. 저 발음 기호 표시 봐봐. 저 한국 아니야?
지금 이십팔 도네.
아, 오늘 덥네. 아침에는 이십일 도. 일교차가 진짜 크다.
거의 십 도 차이 나네.
근데 막 체감 대 체감 이러면 십 도 넘게 나는 것 같아. 새벽엔 추워 아주. 이불 다 감고 자더라.
나?
어. <laughs> 최고의 아내.
아니 깨워. 이불 좀 달라고.
그렇게 하고 있어.
내가 줘?
아니?
그럼.
꼼짝도 안 해. 지상 최고의 아내. 그리고 야추 챔피언.
접니다, 저예요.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는 뭐야?
Bye bye.
사와디카?
Bye bye. <laughs> 어때? 아는 맛이야?
맛있어. 근데 아는 맛은 아니다?
오, 아메리카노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
음. 비타민 살라고?
비타민이랑 유산균.
아, 나 그거도 사줘.
뭐.
탄력 밴드.
오빠.
어.
<laughs> 나 꿈 꿨거든?
어.
근데 그거 사천 원이잖아.
어.
근데 오빠 꿈에서 그거 사천 원이 아니라 팔만 원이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러고 내가 그 뒤에 대답을 안 듣고 끝, 꿈을 깨버렸어.
근데 어쩌면 사실일지도? 꿈이 아닐지도?
꿈 아니야?
아니요, <laughs> 맞아. 배송비가 사십 바트이고 이십사 일에서 이십육 일 사이.
사십 밧.
금방 오네?
천, 이천 밧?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
아, 그치. 얘가 어, 천 바트이라서 천팔백.
아, 이게 천 밧이 넘는구나. 뭐야, 이거 다 따로 받아?
아, 이거 각각 배송이야? 뭐 방콕 와서 본 여보 모습 중에 제일 진지해 지금.
라자다 바우처 써볼까? 구글에.
할인과의 사투를 벌이는 중.
십이월 십사일에 나온 거야.
과연 그녀를 위한 쿠폰이 있을 것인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은 사기일 것인가?
나 해킹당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laughs> 뭐 엠비티아이 뭐라고?
에스티디.
돌다리 부서질 때까지 두드리는 스타일? 그동안 네가 부신 돌다리가 몇 갠지 알아? 다음 사람 못 건넌다고. <laughs>
<laughs> 아, 내가 이거 받으면 어떡할래?
받으면 그냥 할인 받는 거지. <laughs> 속상해한다. 속상해한다.
아니, 왠지 할인 받, 나만 못 받는 것 같아. 태국인들은 다 받을 것 같아.
아, 태국 사람들은 다 봤는데 그래서 이거 현지인처럼 살아보긴데 잘 안 돼서.
응. 아니, 쿠폰이 엄청 많아.
근데 적용된 게 한 개도 없어?
응.
쿠폰이 이렇게나 많은데?
다밖에 없나? 다밖에? 아유.
<laughs> 와, 디지털 native다.
아니, 너무 답답해.
노트북 화면 터치하는 거 디지털 native 아니야 이거? 근데 모두 받기가 없네 진짜.
어, 이거 개선해야 됩니다. 라자다.
태국 분들 진짜 이렇게 쇼핑하시나요? 저희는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결국 이 사회에 녹아들지 못하고.
Collected가 됐어.
오,
어디에 collect이 됐냐고.
모았지만 사용할 수 없다.
어.
그래서 너무 화났어?
아니, 화난 건 아니고.
화 안 났어?
어딨냐고.
<laughs> 화났네. <laughs> 화 잔뜩 났네 지금.
어? 아, 난 그것만 알면은 포기할게. 내 바우처 어디 있는지. <laughs>
<laughs> 그거 그냥 마이페이지에 내 바우처 들어가면 있지 않을까?
없어. 아유, 오빠 때문에, 오빠 그 조급함 때문에 또 이백 밧 날려, 삼백 밧, 오백 밧 날렸다. 이만 원 날렸다, 이만 원.
드디어 역사적인 결제의 순간.
어? 주문, 아, 이게 다 따로 올 수도 있나 봐.
일단 저희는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걸려서 인터넷 쇼핑을 완료했습니다.
삼 분 정도 걸려, 걸린 것 같네.
아, 간편하다.
나 갈게. 나 수영하러 갈게.
저희 택배 시킨 거 와서 제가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보자, 보자.
<laughs> 바이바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
잘 다녀왔어요?
네.
뜯어볼까, 여기서?
네. 택배 얘기 한번 해주실래요?
이게 여기는 카드로 거기서 결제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현금으로 택배 기사님한테 직접 물건값을 줘도 되거든요. 배달비랑 같이. 그래서 저희는 혹시나 물건을 못 받을까봐 조금 불안해서 현금으로 선택을 했어요. 근데 아주 잘 옵니다. 이렇게.
근데 라자다 쇼핑이 진짜 어렵진 않은 것 같아.
그치?
음.
할인을 못 받아서 그렇지 이게.
그놈의 할인.
그런 거 있잖아. 인터넷 면세하면은 할인 안 받고 사면 바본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건데 우리가 못 받은 건지 아니면 원래 바우처가 잘 걸려야 받을 수 있는 건지.
아. 막 혹시 막 태국 분이 이거 보면은 아, 너무 속상하다.
어, 그런 건지. 근데 이게 택배가
네.
이렇게 짠하지? 엄청 꼼꼼하게 싸서 온다.
<laughs> 절대 안 깨져, 절대 안 깨져.
<laughs>
근데 여기 사람들이 유산균을 잘 안 먹나 봐.
유산균 먹는 게 이제 막 들어오나 봐.
그치? 이 유산균이 다 있는데 다 한국 유산균이에요.
쇼핑몰 드럭스토어 가도 우리한테 굳이 보여줘. 이거 한국에서 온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한국 거를 굳이 사고 싶진 않거든. 왜냐면 여기서 사면 비싸니까.
그치. 그래서 지금 편집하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여드릴 순 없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일하러. 몸 푼다, 몸 푼다. 저희는 밤 수영하러 왔습니다.